십일 장 말씀은 이, 이 욥의 이제 세 친구 중에서 소발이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엘리바스는 도덕적인 근거를 두면서 네가 뿌린 대로 거두지 않냐, 이렇게 죄가 있, 죄가 죄를 뿌렸기 때문에 이런 재앙이 오지 않나는 인과응보에 대한 이야기를 했다면, 빌닷은 그가 전통적인 근거를 들어서 어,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에게서 네가 봐라, 그래 결국은 네가 잘한다고 하지만은 너는 그거는 위선이야 라는 이야기를 하는데, 이제 구 절, 구 장 십 장에서는 욥이 그에 대한 반론을 참 많이 했잖아요. 많이 하니까 이제 소발은 말이 많다. 너 참 말이 많다. 어찌 그래 말이 많냐. 네가 그렇게 말이 많은 것이 그 자체가 의롭지 않아. 그러면서 이제 네 자랑하는 말, 네 말하는 말이 너는 정결하고 너는 하나님 보시기에 깨끗하다고 하는데 네가 정말 그렇게 하냐. 그거는 하나님께서 오늘 보니까 이렇게 말해. 육 절에 지혜의 오묘함으로 내게 보이기를 원하노니 이는 그의 지식이 강대함이라. 하나님께서 너로 하여금 너희의 죄를 잊게 했다. 네, 네가 지금 죄 없다고 하고 너 깨끗하다고 하는데 그거 하나님이 너의 죄를 잊게 했기 때문에 그래. 그러면서 소발이 하는 말은 뭘 말하냐면 하늘이, 하나님이 인간보다 훨씬 크다. 그 말을 지금 이제 칠 절 이후부터 쭉 하는 것이 오늘 소발은 그 말이에요. 하나님이 오묘함을 능히 누가 측량하며 전능자를 어찌 능히 완전히 알겠으며 하늘보다 높으시니 네가 무엇을 하겠으며 스올보다 깊으니 네가 어찌 알겠느냐. 그의 크심은 땅보다 깊고 바다보다 넓다. 이 쭉 지금 하나님이 얼마나 인간보다 사람보다 위대하시고 큰 거에 대한 이야기를 쭉 이야기를 해요. 근데 여기에서 이 소발의 말이 틀린 말이 하나도 없어요. 하나님이 우리보다 월등히 크시죠. 전능하시죠. 그죠? 인간의 경험과 어떤 인간의 지혜 이것 가지고 사실은 우리는 내가 만난 하나님 그 수준 가지고 하나님을 다 알 수는 없죠. 근데 소발에 말하는 것이 하나도 틀리진 않는데 뭘 하나 생각을 못하냐면 그런 하나님의 일하심의 방법은 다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하심. 여러분, 하나님의 일하심이 얼마나 우리는 왜 하나님 이러십니까? 하나님 계시면 왜 어찌 악이 이 땅에서 이렇게 선행하냐 막 그러면서 뭐 별말 우리는 다 알 수 있어요. 그죠? 하나님의 일하심의 방법이 내 생각이나 내가 알고 있는 하나님하고 완전 다를 수 있죠. 가룟 유다도 그랬잖아요. 가룟 유다도 예수님이 마리아를 통하여 그 엄청난 향유를 그, 그에게 다 붓고 할 때 이것을 팔아서 가난한 자에게 주면 얼마나 귀하게 쓸 건데 이거 아니지 않냐. 내가 아는, 내가 따르는 예수, 이 예수는 이런 예수가 아니야. 그러면서 예수를 배반하잖아요. 이게 거의 다 구약에서부터 신약까지 우리가 쭉 보지만은 내가 믿는 하나님, 내가 믿는 하나님, 우리가 아는 하나님은 이런 하나님 아니야. 이러면서 우리가, 여러분 봐보세요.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바치라는 하나님이 이해가 되나요? 이해되지 않아요. 그것보다 더 결정적인 것은 하나님 어떻게 하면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고 십자가에 못 박잖아요. 그 하나님이 이해가 되나요? 하나님의 일하심의 방법이 이해가 안 돼요. 왜 우리는? 우리는 자기 중심적이기 때문에 내가 잘 되고 내가 안전하고 내가 평안해야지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하나님의 나라는, 세상 나라는 내가 살기 위한 것, 하나님의 나라는 내가 내려놓고 죽어야만이 더 좋은 걸로 채워지는, 육이 내려놔져야만이 영으로 채워지는 것. 영이 채워지면서 그 영으로 다시 하나님께로부터 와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모든 것을 통치하는 자가 되는 것. 이거 모르는 거야. 그러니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그를 죄 없으신 분이잖아요. 예수는 죄 없으신 분이 인간의 몸이 죄인으로 오셔서 나는 죄인이라는 고백으로 세례를 받았잖아요. 세례를 받고 그가 철저하게 세례를 받음으로 내려놓는 것을 끝나는 것이 아니고 세례를 받고 사단에게 또 시험을 당하고 그 시험을 이기고 시험을 이겨서 오직 말씀에 의지하여 걸어가는데 하나님이 하신 것은 십자가에 못 박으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이 엘리 엘리 라마 사바타니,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라는 이 인간의 처절한 고백을 예수께서 하시고 가셨단 말이에요. 인간의 몸으로. 그 철저하게 그러면서 하는 말이 내 영혼을 아버지께 부탁한다. 그리고 그 십자가의 사건을 통하여 뭐 하시냐면 부활이라는, 우리는 생각조차 할 수 없는 부활이라는 이 엄청난 역사를 하나님이 일으키셨잖아요. 이게 내 수준으로 하나님을 다 이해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 우리가 빌립보서 이 장을 한번 잠시 한번 보겠습니다. 빌립보서 신약성경, 빌립보서 신약성경 삼백이십 쪽에 있어요.
빌립보서 이 장 육 절에서 십일 절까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신약성경 삼백이십 쪽에 있는 빌립보서 이 장 육 절에서 십일 절까지 같이 읽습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름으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보세요. 이 인간의 세상은 가지고 있는 자가 군림을 하려고 하죠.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는 모든 것이 가한 자가 자기가 근본 하나님이시지만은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하지 아니하고 인간은 하나님 같이 되려고 선악과를 먹었잖아요. 이걸 지금 딱 보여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하는 우리의 세계와 하나님이 이루시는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세계는 얼마나 다른 거예요. 우리는 내가 하나님 같이 되려고 보암직하고 먹음직하고 나를 지혜롭게 할 것 같아서 선악과를 딱 먹고 하나님의 말씀을 딱 어기지만은 하나님의 나라는 내가 하나님인데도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하지 아니하고 그것을 내려놓고 오히려 종의 모습으로, 사람의 모습으로, 죄인의 모습으로 이렇게 오시잖아요. 이게 지금 하나님과 우리의 근본적으로 다른 모습이에요. 우리가 지금 욥이나 욥의 세 친구 엘리바스나 빌닷이나 소발이 하는 거는 인간의 근본적인 사고 안에서 하나님을 이해하는 거예요. 이게 종교예요. 인간의 근본, 우리의 기본 바탕 안에서 내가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께 나, 하나님이 나한테 잘해줄 거야. 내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내가 헌신하면 하나님이 나한테 복 줄 거야. 이게 전부 다 인간적인 종교적인 모습이에요. 그러면 내 수준을 벗어나지 못해요. 하나님은 오늘 내 수준에 머물러 있지 않은, 내 수준으로 있는 것은 땅에서부터 나온 거잖아요. 그죠? 내 부모, 내 아버지, 어머니로부터 땅에서부터 내 육체가 만들어져 가지고 흙으로 만들어져서 결국은 흙으로 돌아가는 존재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흙으로 만들어서 흙으로 돌아가는 이 육체로 머물러 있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내가 누구에게로부터? 하나님에게로부터 온 자가 되기를 원하는 거예요. 하나님께로부터 온 자는 뭐냐면 몸은 하나님이 흙으로 우리를 지어서 흙으로 만들었는데 거기다가 하나님 뭘 넣었어요? 하나님의 생기.
하나님의 호흡. 하나님의 호흡을 넣었다는 건 하나님과 함께 숨을 쉬고 하나님과 같은 곳을 바라보고 하나님과 같은 생각을 한다는 거죠. 하나님과 같이 호흡한다는 거는. 그죠? 호흡한다는. 근데 우리가 하나님처럼 되고 싶어하는 것 때문에 하나님과의 호흡이 단절돼 버렸잖아요. 이 사단에게 손을 들어주기. 모든 인간은 하나님과의 이 호흡이 단절됐어요. 이것을 불쌍히 여기고 이 하나님과의 호흡을 다시 소생시키기 위하여 오신 분이 예수님이잖아요. 그죠? 예수님이 오신. 근데 예수님이 오신다는 것은 다른 말로 하나님이 자기 자신을 다 내려놔야만이 오실 수 있는 거잖아요. 하나님이 자기 자신을 다 내려놓고 우리를 소생시키시기 위하여 하시는 것이 복음인데, 우리는 이 복음의 말씀을 우리는 붙들고 산다고 하면서 내 것으로 가득 쥐고 있으면서 복음의 말씀으로 산다고 하니 늘 하나님을 바라보는 생각이 자기 수준에 머물러 있는. 어떻게 하나님 그럴 수가 있습니까? 이거 내 수준이잖아요. 하나님이 계시면 어떻게 세상이 이렇게 악할 수가 있습니까? 이 악한 자들 다 쓸어버리죠. 이거 그냥 내 수준이야. 내가 보기에 좋지 못한 건 악이니까. 그죠? 하나님 계신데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가 있습니까? 저도 이 병으로 죽어갈 때 하나님 왜요? 어찌하여 막 이렇게 했거든요. 그게 왜냐하면 내 수준이었기 때문에. 그때만 해도 영적인 문이 완전 열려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세계, 하나님의 방법을 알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게 막 부르짖었던 거죠. 그 부르짖음 속에서 하나님이 나의 부르짖음이 얼마나 어리석은가를 깨트리는 과정이 그 일이었거든요. 나를 암으로 말미암아 죽어가는 그 상황으로 여는 거였거든요. 이게 오늘 우리들의 어리석음. 그래서 그것이 딱 깨지면서, 그것이 깨어지면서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방법과 하나님의 세계가 딱 보이기 시작하니까 하나님의 일하심에 하나님의 호흡이 나한테 딱 들어오니까, 그 하나님의 호흡이 들어오니까 하나님과 같은 마음과 같은 생각과 같은 것을 딱 바라보니 그런 사건이 있어야만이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 완고하게 굳어져 있는 양심, 우리가 선악의 지식으로 태어나면서부터 굳어져 있는 선악의 지식의 양심이 딱 이게 깨어지지가 않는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실 때 하늘이 찢어졌잖아요.
그죠? 예수님이 세례를 받을 때 하늘에서 소리가 나왔다. 그때도 하늘이 찢어졌거든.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내가 죄인입니다는 고백을 쫙 할 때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대. 그때 하늘이 찢어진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예수님이 십자가를 질 때 진짜 땅이 진동하고 하늘이 어둠을 내면서 찢어지면서 휘장, 뒤에 있는 휘장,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담, 인간이 하나님의 지성소로 들어갈 때는 죄가 없어야만이 들어갈 수 있는데 그 휘장이 쫙 찢어져. 인간과 하나님과의 막힌 담 찢어져. 내 생각으로 골수 분자 정도로 우리 안에 딱 막혀 있는 것들이 어떻게 찢어지냐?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사건. 그 경험이 있어야만이 우리가 하나님의 일하심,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조금씩 알아가는 거예요. 그 지금 이 엘리바스와 이제 빌닷과 이 소발, 이 욥의 세 친구는 아직 이것이 찢어지지 않는, 교회 안에는 들어와서 말씀으로 훈련을 듣고 오랫동안 신앙을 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듣고 자기도 경험하고, 엘리바스도 약간 신비의 경험을 했잖아요. 환상 중에서 이런 경험을 해서 하나님은 알기는 알아. 알긴 한데 그 하나님을 아는 것이 자기 수준에 머물러 있는. 욥도 그렇게 알았어. 욥도 그렇게 하나님 알잖아요. 그렇게 아는데 이 욥을 하나님이 자기 수준으로 알고 있는 하나님의 이 수준, 인간적인 수준을 쫙 찢는 거야. 찢으면서 그 너머의 하나님, 그리하지 아니하실지라도 하나님의 일하심 속에서 우리가 감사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며 순종하며 걸어갈 수 있는 자가 되도록 하나님이 지금 욥을 찢고 있는 과정이죠. 우리의 생각, 우리의 사고, 우리 안에 철저하게 닫혀 있는 자기 이해, 이거를 쫙 찢는 과정. 이 찢는 과정들이 우리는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지금 욥의 고통이 그거잖아요. 여러분, 우리의 걸어오는 환경이 수많은 아픔이 있고 수많은 어려움이 있고 문제들이 있어요. 이건 뭐냐면 내 안에 닫혀 있는 생각들을 하나님이 찢는 과정이다. 이게 그래서 나를 기경하는 과정. 기경하니까 이 속, 속에 있는 것이 다 드러나잖아요. 딱 덮어놨을 때는 멋지고 예쁘게 보이는데 기경하니까 그 안에는 뭐 가시가 있고 돌짝이 있고 말할 수 없는 불순물들이 막 나오니까 내가 막 정신을 못 차리고 힘들잖아요. 나의 문제점이 막 다 들고 일어나니까. 그래서 막 도망가고 싶고 숨고 싶잖아요. 근데 그것을 골라내야 돼. 그것을 골라내야지 하나님께로부터 온 나로 통하여 정금같이 쓰임받는 우리들의 모습이 되기 때문에 하나님 오늘 우리를 기경하고 있다. 하나님의 일하심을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의 세례 받으시고 시험 받으시고 또 말씀대로 철저히 사시면서도 십자가를 지시고 부활했다는 사건을 우리는 너무 잘 압니다. 그 하나님의 일하심, 그 일하심 속에서 나의 나됨은 나의 가지고 있는 육적인 사고를 내려놓음으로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 오늘 우리 이제 크리스마스고 새해를 맞이한다고 저기 추리를 해놨잖아요. 어제 저 바깥에도 조금 해놨는데 거기에 보면 하늘에는 영광, 땅에는 평화 이 글자가 있어요. 땅의 평화가 어떻게 오겠어요? 여러분, 우리들의 생각으로 다 있으면 절대 평화가 없어요. 우리들의 내가 이 사람은 이게 보기 좋다고 저 사람은 저게 보기 좋다는데 어떻게 평화가 있겠어요? 이것을 나를 내려놓음으로, 나를 내려놓음으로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하며 그 주께서 하신 그 평화를 기대하며 나를 내려놓음으로 이 땅에 평화가 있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오신 그 자체가 우리에게 평화를 주기 위함인 것이 하나의 상징으로 딱 나온다는 것은 나의 삶 속에 내가 내려지고 예수의 말씀으로 있어야만이 평화가 온다는, 가정이 평화가 온다는 걸 딱 알고 오늘 우리들의 내려놓는, 내 생각을 고집하는 걸 내려놓는 것, 이걸 지금 욥기서에서 지금 쭉 말씀, 틀린 말이 하나도 없잖아요. 엘리바스도 틀린 말, 빌닷도 마찬가지, 소발도 마찬가지, 욥도 마찬가지. 내 사람 다 틀린 말이 아니니까 얼마나 자기를 고집하게, 다 옳은 말이니까 자기를 고집할 수밖에 없어. 그 자기를 고집하고 있는 그 자체를 하나님은 깨트리는데, 네가 옳다고 생각하고 있는 그 자체를 깨트리는데 우리는 그걸 모르죠. 내가 지금 알고 있고 내가 말하고 있는 이것이 옳다고 얼마나 주장하는가를 다시 한 번 더 우리는 이 욥기서를 보면서 묵상하면서, 우리가 십이월입니다. 이제 이 지금 대림절이잖아요. 마무리와 함께 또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이 마음의 준비. 예수 그리스도 영접한다는 것은 나를 내려놓고 예수를 통하여, 말씀으로 통하여 내가 다시 태어난다는 거거든요. 이것을 올해는, 올해 십이월은, 올해 성탄절은 올해 우리는 그동안에는 뭔가를 취하기 위하여, 선물을 받기 위하여, 뭔가를 나한테서 더 좋은 것이 채워주기 위하여 새해를 기대했다면 이 십이월 한 달은 예수님을 맞이하기 위하여 내가 무엇을 내려놔야 되는가를, 예수님을 맞이하려면 청소를 해야 되잖아요. 나의 무엇을 내려놔야 되는가를 깊이 묵상하며 생각하며 내려놓는 그런 아름다운 이 한 달 되기를 축원드립니다.